용인시 이미용 서비스업 진흥에 관한 조례.
우와, 정말 멋져요. 이건 예술이야.
미용은 예술이죠.
얼마나 노력을 하면 선생님처럼 할 수 있나요?
오랜 기간 노력해야겠죠?
저도 선생님 같은 미용사가 될 수 있을까요?
그럼요. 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요. 용인시는 이미용에 관한 조례가 있어 든든하거든요.
이미용 조례요?
이미용 서비스업 진흥에 관한 조례는 용인시의 이미용 서비스업을 지원하기 위해 만들었어요. 이 조례 덕분에 이미용 서비스업 종사자들에게 관련 교육 훈련을 지원할 수 있고 경진대회와 박람회, 이미용 홍보에도 지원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자, 여기에서 자신의 적성을 제대로 찾아보세요.
마음속은 이미 미용사랍니다.
용인시 이미용 서비스업 진흥에 관한 조례의 제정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용인시 이미용 서비스업의 진흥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합니다.